자, 원의 반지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원의 반지름을 구해서 원의 반지름의 길이. 자, 그러면 여기 원의 중심이 여기 어딘가 있겠죠. 지금 사실은 원이 그려지면 여기 나머지 부분을 원을 그리면 나머지 부분의 원을 그려주면 이런 식의 원이 그려질 거잖아요. 지금 그쵸? 네, 이런 부분에 원이 그려질 건데 반지름이 어딘가 있는 거죠. 지금 그치? 반지름이 있고 여기서 반지름을 우리가 R이라고 한다면 여기서도 우리가 R이 되겠죠. 이만큼 그치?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것도 R이죠. 반지름 R 그치? R이에요. 그러면은 여기가 수직 2등분이 되겠죠? 여기가 3, 3이 되겠죠. 여기가 얘랑 얘랑 3, 3이 될 거고 그러면 얘는 지금 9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그러면 9-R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치? 맞죠? 9-R 여기가 얼마야? 9-R이 됩니다. 9-R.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여기 3하고 여기 길이 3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네. 그치? R제곱은 9-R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 이렇게 그치? 자, 그래서 R제곱은 81 마이너스 18R 플러스 R제곱 플러스 9 R제곱 없어질 거고 여기가 18R 81 플러스 9 9로 나누면 9, 28, 9, 9, 81, 9 네. 그래서 R은 얼마가 돼야 돼? 5가 되겠네요.